한껏 멋을 낸 우리 트와이스 여러분 9분 모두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여기 원을 기준으로 해서요. 여러분께서 네, 여러분 사이 좋으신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잠깐 붙어서 밀착해서 사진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뭐 간간히 하고 싶으신 포즈들 있으시면 마음껏 방출해 주시면 아유 저희야 감사하죠. 자, 마지막으로 살짝 몸을 오른쪽으로 조금만 틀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와.
자, 우리 트와이스 여러분 올해도 어김없이 골든디스크에서 뵙게 됐습니다. 저는 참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을 이렇게 또 뵐 수 있다는 거 정말 기분이 좋은데요.
예.
자, 이렇게 계속해서 몇 년 연속인가 제가 자료도 조사를 해왔는데 몇 년 연속인가요? 4년 연속이에요. 모르고 계셨나요? 이제 익숙해지셨나요, 골든디스크가?
아닙니다.
<laughs> 어쨌든 그만큼 워낙 여기가 이렇게 집처럼 편안하게 느껴지실 것 같은데 오늘은 또 트와이스가 어떤 무대를 준비를 하셨을지가
쇼바에서 좀, 처음 보여드리는 무대가 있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자, 2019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제 5일이 지났어요. 어떻게 여러분의 앞으로 새해 소망, 우리 트와이스의 앞으로의 계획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 말씀.
저희가 이제 3월에 일본 돔 투어를 앞두고 있어서 그것도 열심히 준비할 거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올해 2019년에 나올 저희 앨범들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다들 건강하시고 저희들도 건강할 테니까 네, 트와이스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트와이스다라는 이름이 있을 정도로 그렇게 정말 팬들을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활동을 하셨는데 2019년에도 우리 트와이스의 걸음은 멈추지 않습니다. 또 여러 가지 대형 프로젝트들이 있는 만큼 여러분도 꼭 건강 잘 챙기시고요. 우리 트와이스 여러분은 내일도 오시죠? 네, 음반 부문의 본사 후보로도 올라와 계시기 때문에 우리 트와이스 여러분의 팬 여러분께서는 또 우리 트와이스 모습을 좀 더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무대 끝나고 또 백스테이지 인터뷰에 여러분 함께 오실 테니까요. 그때 더 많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주시고요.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여기 단이 있으니까 여러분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 조심하세요. 계단 있어요. 이따 뵙겠습니다.